이거는 월 이 앞에 있는 이 용언의 뜻이 남아있을 때,
네. 그대로 살아있어요. <gasps> 아까랑 반대네요, 쌤?
네, 살아있, 네.
와, 외우기 쉬워요.
네, 이게 이렇게 반대된다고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오. 아, 그러면 되겠네요.
이거 여기 예를 들자면, 아까는 들어, 드러나다라고 했는데, 여기는 들어, 가다라고 이거 예를 들면, 이거는, 어, 들다 플러스 가다란 말이죠.
네네. 네. 아, 네. 네. 그쵸?
이거는 뭐, 들다, 다음에
음.
가다, 가다 이건데, 이거는 들다랑 가다와 이, 이 안으로 들어, 이 발로 들이면서 안으로 가, 가는 거잖아요.
<laughs> 그림 나왔다. 네. 네. 그래야죠. 그쵸?
그래서 이 두 개의 뜻, 이 앞에 뜻도, 앞에 뜻이 살아있잖아요.
아, 그러네요.
그래서 이거는 표기대로 쓰는 겁니다. 이 뜻이 살아있기 때문에.
와, 이, 이해 완전 가요, 쌤. 그러면 지금 표의주의랑 표음주의랑 자그마치 두 개는 서로 반대의 경우잖아요, 지금.
그죠?
음.